안녕하세요, 가지입니다. 제가요, 오늘은 이걸로 가지고 철아따 해볼 거예요. 이게 바로 뭐냐면 토핑인데요. 토핑이 왜 이렇게 생겼냐. 왜, 외계 생명체 철아따 해볼게요. 베이스 넣고 바로 시작. 토핑을, 토핑 만드는 방법 그 올렸던 걸로 하고 있고요. 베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, 근데 좀 죄송한 게 뭐 여기 깔다가 유리판 그 걷고 유리판으로 했는데 좀 소리가 달라요. 시끄럽죠? 죄송합니다. 잘 펴고 말아줄게요.